이렇게 직접 먹어보고 맛있어서 구매했는데 미숫가루 맛, 초코 맛, 뭐야 맛있네? <laughs> 아, 목 막혀. 네, 그 입안을 딱 치고 가요. 안녕하세요, 그레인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올리브영 간식 하울을 해볼 거예요. 이렇게 큰 박스, 이렇게 따로 배송 온 제품까지 랭킹해서 인기 많은 것들 중에서 좀 괜찮아 보이는 것들 위주로 좀 구매했어요. 저도 한번 먹어보고 이거는 내 취향이다 아니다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오늘의 준비물은 다 쓴 눈썹 칼인데요. 여기 택배 뜯을 때 사용하려고 하고 여기 써있어요. hand sealer라고 돼 있는데 비닐봉지에 있는 과자를 먹다가 좀 물리거나 그러면은 보관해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집게 같은 거에 보관해 놓으면 공기가 들어가니까 얘가 눅눅해진단 말이에요. 그게 저는 너무 싫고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이 sealer를 샀는데 이게 되게 효과가 좋아요. 되게 잘 돼요. 그래서 이따가 조금씩 먹어보고 제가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sealer로 고정을 시켜놓고 나중에 다시 먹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간식 하울을 하려니까 막 기대가 되네요. 올리브영 간식 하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올리브영 어플에서 구매를 했고요. 얘는 꼬박꼬밥이거든요. 이게 쉐이크인데 제가 유튜브님 영상 자주 보는데 거기서 많이 드시더라고요. 저는 밥 먹는 게 좀 귀찮은 사람이에요. 알약 하나만 먹으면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어도 배가 안 고프고 영양도 다 챙겨주는 그런 음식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밥 먹는 게 좀 귀찮거든요. 물론 맛있는 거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서 운동 갔다 와서 힘이 막 없는데 밥 챙겨 먹으려면 너무 힘들잖아요. 그럴 때 먹으려고 요거 한번 사봤습니다. 이렇게 총 7가지 맛이 있네요. 미숫가루 맛, 초코 맛, 스윗콘, 흑임자도 있고요. 민트 초코? 민트 초코 맛이 있네요. 요거는 녹차, 요게 단호박. 이게 또 다른 맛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스타터 패키지에는 이렇게 7가지 맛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 우유나 두유를 선까지 넣고 충분히 흔들어서 섭취하라고 하는데 우유, 두유? 없는데. 이건 제가 나중에 그럼 먹어보고 자막으로 남겨놓을게요. 그럼 이제 이렇게 큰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 어플에서 구매한 거 보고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. 요거는 제가 직접 먹어보고 맛있어서 구매했는데 딜라이트 프로젝트 과일칩 3종인데요. 사과만 모아져 있고 딸기만 모아져 있는 거 말고 저는 이렇게 과일이 다 같이 들어있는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. 하나씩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다 같이 있는 게 먹기가 괜찮더라고요. 2+1이라서 이렇게 6개를 샀고 다 똑같은 걸로 구매했습니다. 약간 다 똑같은 걸로 구매하니까 무섭지 않아요? <laughs> 이거 한번 뜯어보는데 뜯으면 깜짝 놀라실걸요? 왜 깜짝 놀라냐면 진짜 적게 들어있거든요. <laughs> 입이 너무 심심한데 과자 먹긴 좀 그렇고 할 때 먹으면 좋습니다. 사과는 되게 스펀지 먹는 맛이긴 하거든요. 근데 먹다 보면 나의 그 아밀라제가 이 사과를 녹이면서 끝맛은 사과 맛이 나요.
지금 먹은 거는 바나나고 이게 아밀라제가 이것들을 녹여야 되는데 너무 물이 땡기는 그런 맛이에요. 그래서 평소에 이거 입이 너무 심심하다 하실 때에는 이 하루과일칩 저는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이게 되게 인기 상품이더라고요. 딜라이트 프로젝트 명인 황태 껍질 튀각이랑 찹쌀 김부각 그리고 명인 콩마요 김부각 이렇게 세 개인데요. 김부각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죠. 근데 사실은 저는 김부각은 많이 못 먹어요. 좀 저한테는 느끼하더라고요. 이것도 2+1이었거든요. 그건 우리가 못 참잖아요. 2+1은. 그래서 각각 다른 맛으로 한번 시켜봤습니다. 김부각 먼저 먹어볼까요? 이만큼 들어있고요. 뭐야, 맛있네? <laughs> 아, 허언증이네. 김부각 안 좋아한다고 했는데 되게 맛있는데요? 되게 짭짤하면서도 그렇게 내용물이 많지 않잖아요. 어쨌든 김을 튀긴 거니까 진짜 딱 입 심심할 때 먹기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고, 그리고 식감이 우선 아삭아삭하니까 너무 맛있는데요? 오희숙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집 잘하네. 희숙이 언니가 진짜 명인이네요. 이거 해볼게요. 보관할 때는 이렇게 해놓고요. 쓸 때는 이렇게 하면요. 금속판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거든요. 이걸 끝에서부터 누르는 거예요. 엄청 천천히 누르면서 가는 거예요. 너무 빨리 하면 잘 안 되거든요. 되는지 볼까? 어? 왜 안 되지? 큰일 났네. 되는 것 같아요, 이제. 그러니까 두근두근. 왜 안 되지? 아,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니까 잘 안 되네. 그냥 다 그럼 먹어야 되나? 암튼 김부각을 싫어하지만 김부각이 맛있다. 이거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올리브영의 베이글칩도 랭킹에 있더라고요. 제가 구매할 때 2+1이었는데 그게 되는 제품이 있고 아닌 제품이 있었어요. 2+1 되는 것들 중에 3개를 구매했습니다. 초코 시나몬 베이글칩이랑 리얼 피자 베이글칩, 크림 스프 베이글칩. 뭐가 제일 궁금하신가요? 원래는 제가 저게 잘 되면 하나씩 다 까서 맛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자리에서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까면 좀 큰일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중에 하나만 한번 까보겠습니다. 저는 다른 거는 예상이 가는데 크림 스프 베이글칩이 약간 예상이 안 가거든요. 요거 한번 까볼게요. 크림 스프를 가루로 만들어서 이렇게 묻혀놓은 듯한 느낌? 아, 목 막혀. 이것도 그렇고 얘네들이 전체적으로 과자기 때문에 목이 막 많이 막혀요. 이거는 크림 스프 맛이 막 진하게 난다기보다는 짭짤하면서도 그 부드러운 우유의 맛, 우유 크림의 맛 그런 것들이 살짝 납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? 생각보다 배부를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앞에서 몇 개 주워 먹긴 했지만 이거 한 두 개 먹었는데도 배부른데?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진짜 배고플 때 이럴 때에는 베이글칩을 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제발! 헉, 됐다! 여러분 됐어요! 이렇게 두면 됩니다, 여러분. 다이소에도 있었던 것 같고 저는 홈플에서 샀어요. 그리고 그 다음 과자로 넘어가 보면요, 이게 요즘에 약간 쇼츠에서도 핫한데 딜라이트 프로젝트 벌꿀 약과예요. 이게 1등인가 그랬었어요, 제가 살 때. 지퍼백으로 되어 있어서 먹다가 남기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약과라서 395kcal입니다. 약과를 뭐 다이어트 하려고 드시는 분들은 없을 거니까 생각보다 크기가 그렇게 작지 않네요. 그리고 꿀약과라서 그런지 꿀이 이렇게 발려 있어요. 약과 맛? 이게 왜 인기가 많은 거죠? 저희 구남친이 약과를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약과를 이것저것 많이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다? 이거를 꼭 여기서 사 먹어야 된다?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약간 기대를 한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집에 엄마가 막 꿀 같은 거 사놓으면 가끔 당 떨어질 때 몰래 퍼먹고 그랬거든요. 그러면 등짝 맞는데 그 끝에 남는 그 꽃향 같은 꿀 향이 있어요. 그거는 나는 것 같아요. 확실히 벌꿀이 들은 것 같긴 한데 네. 그리고 이게 1+1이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요즘에 그렇게 막 초코를 많이 먹진 않는데 원래 초코 러버였거든요. 허쉬 다크 초콜릿이 1+1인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. 허쉬 다크 초콜릿 블루베리랑 석류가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석류는 별로 잘 안 먹어서 블루베리로 1+1으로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초코가 들어있고요. 아몬드 초콜릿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이 안에 블루베리가 있겠죠? 허쉬의 다크한 초콜릿이 입안을 딱 감싸더니만 끝에는 상큼한 그 블루베리 맛이 그 입안을 딱 치고 가요. 오후에 졸리고 막 이럴 때 있잖아요. 초코로 당을 충전하고 이 블루베리의 상큼한 맛이 내 정신을 탁 치고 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후 한 3시, 4시 이럴 때 당 떨어질 때 딱 먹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. 이건 제가 그냥 이런 걸 좋아해요. 그래서 구매한 델리황 제품이고요. 오리지널, 얘가 버터맛, 얘가 매운맛, 황태 스틱이거든요. 근데 과자처럼 튀긴 음식이 아니다 보니까 살이 덜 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쥐포, 아귀포 이런 것도 좋아하는데 그래서 제가 턱이 네모내진 것 같아요. 이 중에서 뭐 먹어볼까요? 가장 근본으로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? 이거 오리지널 맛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황태채가 82.9%나 들었대요. 보이시죠? 이거는 진짜 맥주 안주 같은 거 진짜 괜찮겠다. 제가 술을 잘 못 마셔서 잘 안 마시는데 원래 황태포가 좀 질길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뜯어 먹어야 될 때. 이거는 뭔가 더 아삭아삭하고 입에 넣으면 되게 부서지는 그런 맛이라서 턱에 무리도 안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황태 비릿한 맛 있잖아요. 어쨌든 이게 생선이니까 제가 그런 비린내는 좋아하거든요. 그런 것들이 코를 싹 스쳐 지나가면서 뭔가 이걸 먹은 다음에는 저같이 알스들은 사이다, 이렇게 탄산 같은 거 한 잔 쫙 걸치고 싶은 그런 느낌이 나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 중에 술 드시는 분들은 이거 딱 먹으면은 바로 이거는 맥주각 맛있습니다. 사실 제일 맛있는 게 이건 것 같아요. 저처럼 비릿한 거 좋아하시면서 이렇게 뜯어먹는 거, 씹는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간식 하울을 여러분들이랑 함께 해봤는데요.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이거 핸드실러만 잘 됐으면 진짜 여러분들한테 재밌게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이제 입이 심심한 계절이 돌아왔잖아요. 살도 빼야 되긴 하지만 좀 건강하게 먹으면서 운동하면서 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적어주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